세상의 모든 재미 말이야와 친구들.
시청자분들이 있을 텐데. 어! 어! 구독, 좋아요, 빵이다. 오, 너무 재밌어. 아, 이거 누군지 몰라. 진짜 재밌네. 와. 어, 뭐야? 어, 잠깐만. 국민이가 인형을 구해달라고? 오케이, 내가 구해주겠어. 어? 변신을 해야겠구만. 좋았어. 출발! 출발! 왜 안 가지? 다시 힘을 모아서 출발! 오, 오, 어휴, 어딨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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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다! 그러면 무슨 일을 도와줄까요? 어, 저거요? 저거 도와주면 돼요? 알겠어요. 갑시다. 오, 메이크어위시 코리아 mission complete. 다시 돌아가 볼까? 출발!
우와, 옥스포드 블럭이다. 음, 뭘 조립하지? 난 블럭 조립을 잘하니까 제일 작은 거. 자, 조립해볼까? 첫 번째가 어, 어, 못하겠어. 어려워. 어떡하지? 아! 말이야 경찰관한테 전화해야겠다.
어, 난 마을을 지키는 멋있는 경찰관. 어, 다른 일 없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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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경찰관님, 도와주세요. 블록을 만드는 걸 도와주세요.
지금 빨리 도와달라고? 내가 가서 엄청나게 빨리 조립을 해줘야겠구만. 가자.
어,
오, 오, 오.
어, 진짜 빨리 왔네요.
이런 건 아주 사뿐하게.
어, 어.
오! 와!
어, 말이야 경찰님처럼 진짜 멋있는 차예요. 감사합니다.
그러면 잘 계세요.
오, 와, 진짜 빠르다.
아, 모든 문제점도 해결을 해주고 또 다른 문제 없나? 아, 난 모든 걸 해결할 수 있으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현민이라고 해요. 책과 블록 만들기를 좋아하는 저는 올해 육 학년이 된답니다. 지금은 학교도 다니고 운동도 하지만 제가 여섯 살 때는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병원에 갔더니 백혈병이라는 병에 걸렸다고 했답니다. 그때부터 병원에 입원해서 마스크를 쓰고 다녀야 했고 음식들도 마음대로 먹을 수 없었어요. 독한 약 때문에 머리카락도 빠지고 감염될까봐 친구들과 마음대로 놀 수 없었어요. 병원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면서 심심할 때면 블록을 만들었어요. 그렇게 블록 만들기를 하며 아픈 시간들을 무사히 잘 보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주위에서 많은 분들이 저를 위해 기도도 많이 해주셨다고 해요. 제가 이런 소원을 생각하게 된 계기는 제가 그동안 만든 블록들을 친구들에게 보여주고 싶었고 병원에서 만난 아픈 친구들이 잘 이겨내면 좋겠다고 생각이기 때문이에요. 저도 많이 아팠기 때문에 병원 친구들이 얼마나 아플지 아니까요. 제가 만든 경찰차가 아픈 친구들에게 도움이 많이 되면 정말로 좋겠어요.
아, 아, 이런 사연이. 이 일을 무조건 내가 해결해야 돼. 아, 내가 어떻게 고현민 어린이를 도울 수 있지? 생각이 떠오르지 않아. 먼저 본부로 이동을 해봐야겠어. 아, 어, 뭔 소리지? 누구세요? 아? 어, 오, 국민, 이게 뭐예요, 국민? 메이크어위시 코리아? 그래, 이거였어. 난치병 아이들의 소원을 이뤄주는 메이크어위시 연락하면 될 것 같아. 좋았어.
메이크어위시입니다.
어, 거기 메이크어위시 맞죠? 어, 뭐야, 끼, 끼, 끼연님 아니에요? 너무 비슷하게 생겼는데?
네, 무슨 소리시죠?
아, 아, 몰라, 누구랑 누구랑 너무 닮아가지고. 아, 고현민 어린이가 블럭을 디자인하고 싶대요.
그럼 제가 옥스포드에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 감사합니다. 빨리 고현민 어린이 소원을 들어줘야 되는데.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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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어, 드디어 연락 온 건가? 어, 어,
드디어 옥스포드 경찰차가 완성되었어요.
오, 진짜.
그리고 수익금의 일부는 난치병 아동에게 기부할 예정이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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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분명 나랑 통화하고 있었는데? 왜 이렇게 오셨어요? 어, 어, 아, 네, 여기 있습니다.
아, 아, 너무 기뻐가지고. 아, 제발요. 아, 그러면 이걸로 많은 어린이들을 도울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럼요.
아, 너무 고마워요. 네, 여러분. 고현민 어린이가 만든 이 경찰차로 아픈 어린이 친구들을 도울 수 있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의 도움이 많이 필요합니다. 아픈 어린이 친구들이 있다면 꼭 빨리 나을 수 있도록 기도 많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기도해주세요.
'Cause you're human. Sometimes it's gonna hurt, baby. Just let your tears fall down. No need to worry about tomorrow, baby. 'Cause you got time to figure out it's only water.